안녕하십니까. 네, 조선버스입니다. 오늘은 주말입니다. 날씨가 약간 우중충한데 그래도 일단은 좋은 또 버스가 나와서 우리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아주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게요. 뉴 그랜버드입니다. 뉴 그랜버드 2013년식이고요. 이거는 자가용 혼방으로 쓰던 차량입니다. <clears throat> 처음부터 신차 때부터 자가용 혼방으로 사용하던 차량입니다. 지금 앞유리는 원피스고요. 자, 밑에 하부부터 한번 갈게요. 자, 밑에 하부도 보시면은 지금 스페어 타이어도 한 번도 안 쓴 새 타이어입니다. 자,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. 뭐 아시죠? 그랜버드는 뭐 거의 부식이 없습니다. 알루미늄 휠 마이너스 휠로 되어 있고요. 자, 여기는 프리히터랑 오토그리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밑에 한번 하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에어 분배기실입니다. 여기 분배기실도 뭐 부식 없고 아주 깨끗하죠. 여기가 엔진실이고요. 이것도 새로 교환했습니다. 최근에. 425마력이고요. 여기 보시면은 그 커버 교환한 거 보이시죠? 커버도 새로 교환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커버도 새로 교환하고, 뭐 이거 보시면은 이런 데에도 소모품들 다 교환했습니다. 실내에 있으면은 뭐 엔진 소리 거의 안 들립니다. 자, 여기는 라지에타랑 인터쿨러. 자, 여기가 DPF고요. 이쪽도 하부가 갑니다. 자, 이 차주분이 60년생인데 얼마나 차를 관리를 잘 하셨냐면은 이 배터리에 요 파워까지 다 이렇게 설치해 놨습니다. 방전 안 되게 이런 스위치까지 아주 섬세하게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이런 데 보시면은 고무도 다 새 걸로 교환했습니다. 예. 여기 화물칸도 보시면은 녹이 하나도 없어요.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했습니다. 앞타이어 내부고요. 뭐 이거 13년식이라고 해도 이게 도저히 믿겨지지 않는 그런 차량입니다. 앞에도 이렇게 깨끗합니다. 자, 이제 앞으로 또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실내 여기다 이제 똑딱 스위치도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외부에도 카메라가 몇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제작은 12년도 했고요. 13년 등록 13년식입니다. 자, 실내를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. 실내도 뭐 골바닥이지만 아주 깨끗합니다. 뭐 대학교 그 임직원들 출퇴근용으로 사용하던 차인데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했죠. 그리고 냉온장구 장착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TV, 요거는 이제 노래방이랑 또 DMB도 나옵니다. DMB.
전부 획일된 제품입니다.
딱 누르면은
CNC라든지 뭐 어떤 선반 기계로 똑같은 찍어내다시피 하죠.
DMB도 나오고
근데 이제 저희 회사 제가 만드는 제품은 이제 손으로 전부 다 하다 보니까 사람 개개인의 특성을 살려서 성능, 또 기장, 무게, 큐 밸런스 이런 거를 이제 전부 다 그 맞춤형 큐를 제작하고 있습니다.
DMB까지 이렇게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리타더 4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주행거리가 27만 4,027km 탔네요.
지금은 전국에 단 두 곳밖에 남지 않은 당구 큐대 제작회사.
자, 옵션이 좀 풍부합니다.
그나마도 맞춤 제작을 하는 곳은 이곳이 유일하답니다.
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무선 마이크.
이제 이 작업은 밑에 그 고무 펌프를 꼽을 수 있도록 하고, 그 다음에 무게 조절을 하기 위해서 볼트 작업을 할 수 있는 이제 천공 작업, 쉽게 말하면 구멍 뚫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차는 뭐 관리는 아주 잘 됐습니다. 이런 차들은 저희가 또 보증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